유튜브 편집해주시는 편집자님께서 아랑이 영상을 그 누구보다도 제일 많이 보신단 말이에요. 편집하시면서. 그래서 이거 조공해주시고 이것도 조공해주시고 이거 갈아 낄 수도 있는 거 있고 그리고 이거 캣닙 들어있는 물고기 모양인데 얘 이거 안고 자면 너무 귀엽다고요. 어, 아랑이 일어났어? 아랑아! 아랑아! 아랑아, 일어났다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아랑아. 아! 아! <laughs> 아랑아, 밥 먹자. 아랑아, 밥 먹자, 밥. 밥 먹자. 밥 먹자. 아랑님 다 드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드시면 이걸로 놀아드려야지. <laughs>
장난감으로 놀아줄 때 미끄러운 바닥에서 놀아주면 슬개골 나가요. 침대 위나 미끄러지지 않는 곳에서 놀아주셔요.
아, 진짜요? 슬개골? 아랑아, 이게 뭘까요? <laughs> 그 이거는? 아, 레이저 맞아. 레이저는 잡히질 않아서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 알고 있어. 그 아랑이 눈색이 청회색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그 약간 좀 노란기가 나, 이제. 약간 황갈색 느낌도 나요. 아, 이불 안에서 손가락? 이거?
이거 가지고 노시라고요. 아니, 내 발은 또. 아! 아.
그리고 계속 손 물면 쓱 소리 크게 내며 엉덩이 살짝이라도 팡팡 치셔요 히히으.
완전 싫어하는데? 막 표정이, 아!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 근데 내가 뽀 언니가 코코가 물기를 물어서 뽀 언니도 코코 귀를 물었는데 폭, 폭행당하시던데 우리 어, 뽀 언니. 오, 봤어요? 여기서 일로 점프하는 거? 이거 약간 유튜브 올라갈 때는 슬로우 모드로 액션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laughs> 편집자 보고 있어요? 행복해요. 아!
요.
아랑아! 너 장난감 사준 이모 왔어. 이모한테 인사해야지. 이놈의 새끼 전선 물고 그러면 써 안 써? 심쿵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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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샷. 안 돼! 여러분, 이거 맞죠? 내 방 자체를 싫어하게 되면 어떡하죠? 아랑아. 아랑이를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한번. 어! 어! 싫어해! 놀랬어요. 냄새 맡고 이렇게 점프해서 놀랬어요. 전선 정리 불편하시죠? 어, 이사하고 나서는 정선 정리 깔끔하게 해서 박스로 포장해 놓을 거예요. 경계한 거 봐. <laughs> 저거 마음에 안 드나 봐. 때려. 이건 뭐냐? 뭔데 이상한 냄새 나냐?
장난감은 숨겨놨다가 꺼내서 놀아줘야 흥미를 안 잃는데요.
아, 그래야겠어요. 벌써요? 이거 온 지 얼, 며칠 안 돼. 이거 지금 숨겨놨다가, 숨겨놨다가 다음에 놀아줘야겠다. 되게 악에 바, 바친 것 같아. 내가 뭐 잘못했나? <laughs> 아. <laughs> 토리 일로 와봐. <laughs> 심심해. 아유, 심심해. 아유, 심심해. <laughs> 심심해. 토리야. 나. 토리 심심해한다. 심심하다. 토리 심심하지? 어휴, 열받아. 어휴, 열받아. 아랑이. 어.
멈췄어요. 고장났는데? 아, 아랑이 고장났는데? 저기서 또 노는데? 아니, 애가 왜, 배, 왜 버퍼링이 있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laughs> 어, 뭐야! <laughs>
고양이 낚시. 고양이가 낚시하는 게임도 있는데.
어, 아, 애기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어떡해. 와, 진짜 미묘다. 아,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끌리라는 어그로는 안 끌리고 지금 저기서 지금 아랑아. 아랑아. 고양이에게 계속 사랑을 갈구하게 되네요. 그 어머니랑 바톤 터치했어요. 에휴. <laughs> 내놔. <laughs>